핵심 두 번째입니다. 동기발전기의 전기자 반작용, 동기전동기의 전기자 반작용. 전기자 반작용이죠. 직류기의 전기자 반작용 또 있습니다. 같이 잘 생각해 줘야 돼요. 출제 빈도가 두 번째로 높은 부분이 되죠. 전기자 반작용이란 무엇일까요? 전기자에서 만들어진 자속이 계자자속, 주자속에 영향을 주는 현상이에요. 그걸 우리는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직류기의 전기자 반작용, 직류기 있었어요. 얘는 감자작용이 있고요. 그 다음 교차자화작용이 있죠. 감자기자력과 교차기자력이 존재했어요. 이렇게 존재한 것 알고 있는데요. 얘는 직류기라는 얘기죠. 이 얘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얘기는 전압과 전류가 위상이 동상이에요. 이렇게 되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요, 얘는 동기발전기거든요. 동기발전기는 교류기입니다. 교류기. 이 교류기는 이렇게 전압과 전류가 동상인 전류만 흐르는 게 아니에요. 전류가 몇 가지가 흐르죠? 동상인 전류도 흐르지만 앞선 전류도 흐를 수 있고 뒤진 전류도 흐를 수 있어요. 그래서 위상의 차이가 있는 거와 위상의 차이가 없는 거로 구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전기자 반작용이 횡축 반작용과 직축 반작용으로 나눠져요. 교류기니까요. 이 횡축 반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교차자화작용이라고 부르는데 V와 I가 동상이에요. 이 얘기는 직류기하고 동일한 전기자 반작용이 존재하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감자작용이 되지만 교차자화작용이라고 불러요. 같은 위상일 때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작용이 있어요. 그리고요, 감자작용이나 증자작용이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직축반작용이라고 불러요. 지금 이런 교차자화작용, 횡축반작용은 동상인데 얘가 동상이 아니고 90도 전류가 앞서거나 90도 전류가 뒤질 때 그때 전기자 반작용이 증가되거나 감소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직축반작용이에요. 자, 발전기에서 전류가 90도 앞선다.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90도 전류가 앞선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기억해 보면 돼요. 여기가 기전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가 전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90도 앞서는 거예요. 이렇게 전류가 90도 앞설 때가 있고요. 또 이렇게 전류가 90도 뒤질 때가 있어요. 이 부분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걸 우리는 직축반작용이라고 하거든요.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직축반작용은 자속을 증가시키거나 자속을 감소시킬 수 있는데요. 이렇게 90도 전류가 뒤질 때는 L부하죠. 이렇게 90도 전류가 앞설 때는 C부하가 되죠. 발전기에서 이런 경우가 돼요. 그래서 기전력보다 90도 늦은 전류가 흐를 때 이때 나타나는 반작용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감자작용이에요. 반대로 이것보다 90도 앞선 전류 C부하가 되면 그때는 증자작용이 되죠. 이거는 전동기의 전기자 반작용하면 반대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쪽이 전동기가 되는데요. 전동기에서는 이쪽이 앞선 전류가 되겠죠. 이쪽이 앞선 전류가 되고 이쪽이 뒤진 전류가 되잖아요. 그런데 동일해요. 앞선 전류의 감자, 뒤진 전류의 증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렇게 같고 요렇게 같은 거예요. 이걸 우리는 직축 반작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전기에서 90도 늦은 전류는 감자작용한다. 감자작용은 기전력보다 90도 늦은 전류가 흐를 때 감자작용이 된다. L부하 특성이다 라고 하는 것, 이런 표를 이용해서 기억하는 게 좋겠죠. 전기자 반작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이거는 증자작용이죠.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동기 전동기는 동기 발전기와 반대가 돼요. 그런데 교차 자화작용은 동일하게 일어나요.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보시고요. 자, 발전기든 전동기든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90도 앞선 전류 또는 90도 뒤진 전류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전압입니다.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전류입니다. 요 발전기예요. 발전기에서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있을 때 여기가 무슨 작용이 됐었어요? 이런 전류라면 감자작용이 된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흐를 때는 얘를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나눠보면 이런 전류와 이런 전류로 나눌 수 있고요. 여기가 세타가 되죠. 그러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는 높이 성분이니까 여기가 I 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여기는 I 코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I 코사인 세타는 교차 자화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I 사인 세타는 얘는 뭐예요? 직축반작용이죠. 그러면서 감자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작용, 세타만큼의 위상차가 있다면 두 가지 작용을 다 한다. 뭐 이 정도로 여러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잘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자, 예제 봅니다. 동기발전기에서 앞선 전류가 흘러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발전기에서 뒤진 전류가 아니라 앞선 전류죠. 앞선 전류가 흐르면 증자 아니면 감자잖아요. 뭐가 될까요? 증자작용이 되겠죠. 앞선 전류는 증자작용, 뒤진 전류는 발전기에서 감자작용이 된다라고 하는 걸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2번이 되죠. 이렇게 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예제 보겠습니다. 동기발전기에 콘덴서를 달았어요. 콘덴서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C다. C다. 앞선 전류다는 얘기죠. 앞선 전류가 흘러요. 그러면 다음 중 옳은 것은 어떻게 될까요? 자, 전기자 반작용이 어떻게 되죠? 전기자 반작용이 당연히 증자작용이 되죠. 콘덴서를 달면 증자, 자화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화, 증자, 자속이 증가되는 거예요. 자속이 증가된다는 얘기는 기전력이라고 하는 게 K에 파이에 N이 되잖아요. 기전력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되죠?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전압이 커지는 거예요. 단자전압이 떨어진다. 이거 아닌 거죠. 단자전압이 상승한다. 얘가 맞는 거죠. 속도 상승 아니죠. 편자작용이 아니죠. 편자작용 아니고요. 얘는 이제 교차자화작용이 아니고 직축반작용이죠. 얘는 무슨 작용이에요? 자화작용이죠. 이런 걸 생각하면 돼요. 속도가 상승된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얘는 반대되는 거예요. N이라고 하는 것은 K의 다시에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증자니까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럼 속도는 상승되는 게 아니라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답이 2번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잘 정리하세요.